네, 안녕하세요. 바둑사관학교 길쌤입니다. 맥! 네, 오늘도 상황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모 표시된 흑돌 세 점이 네모 표시된 백돌들을 이용해서 뭐 연결이 되거나 아니면 뭐 백돌을 잡거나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정답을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곳입니다. 만약에 백돌이 이곳을 이으면 바로 연단수로 잡을 수 있겠죠. 만약에 백돌이 이곳을 잇는다고 하면 이곳을 끊어버리면 되고요. 네. 자, 근데 우리가 사실 이런 상황에서 백돌이 최강수를 두는 경우가 있죠. 어떤 식으로 하죠, 보통? 그쵸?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방어하면 약간 찝찝합니다. 자, 근데 이때 따내면 당연히 끊기죠. 요때는 요, 요곳을 끊어주는 겁니다. 만약에 백이 여기서 이으면 단수치고 이으면 바로, 그쵸? 그렇다고 해서 백이 여길 이으면 따내면서 바로 연결이 됩니다. 네, 근데 우리 아마 생도분들이 가장 처음에 정답을 딱 찍었을 곳, 정답이라고 생각했을 곳은 사실 이곳일 것 같거든요. 이곳이 왜 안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예를 들어 백돌이 이곳을 두면 됩니다. 이러면 성공이 돼요. 왜냐? 이때 연단수가 됩니다. 그쵸? 근데 백돌이 여길 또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아까랑 똑같습니다. 음, 똑같아요. 자, 근데 백돌도 최강수를 우리가 알아야 이게 왜 틀렸는지 알 수 있잖아요. 백돌이 이곳에 두면 문제가 생깁니다. 자, 자, 아까와 같은데요. 이곳에서 검은 돌이 이곳을 단수 쳤을 때 백이 단수를 치면 흑돌이 따내게 되겠죠? 자, 이때 다른 게 뭐죠? 아까는 이때 흑돌 차례였는데 지금은 백돌 차례라는 겁니다. 자, 이래서 흑돌이 또 끊어지고요. 자, 예를 들어서 검은 돌이 이곳을 두었다고 쳤을 때 백이 이곳에 두면 검은 돌은 당연히 따내야겠죠? 이때 문제가 뭐가 생기죠? 자, 백이 여기 뒀을 때 흑이 이곳에 두면 갑자기 패가 일어납니다. 음, 아까 우리가 정답으로 뒀을 때는 패가 안 일어나는데 오답을 두면 패가 일어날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이곳에 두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맥! 끝!